안녕. 안녕, 안녕. Hi. 안녕. 안녕. 이뻐? 고마워. 집 가는 중? 오늘 이제 오랜만에 대면 팬사 해가지고 오랜만에 뭔가 여유 있게 얘기를 했었는데 너무 재밌었어. 나도 지금 퇴근해가지고 버블 라이브 켜봤어. 재밌었어. 아, 저번에 라이브 못 봐서 보고 싶었다고? 그러니까 어제 했는데 오늘도 와봤어. 이제 화장 지우기 전에. 放送2日連続なんよ。昨日そう、아니 어제 제가 그 중간에 목소리가 안 들리고 끝나버렸잖아요. 그래가지고 너무 미안해가지고 미안해. 내가 이거 가져왔어. 어제는 그 수아 언니가 준 초콜릿을 가져왔는데 오늘은 이 말린 사과를 가져왔어. 이렇게 생겼어. 맛있어. 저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뭔지 알아요? 약간 야채 같은 것도 야채칩 같은 거 좋아해서. 말린 고구마도 좋아해. 맞아. 드라이 후르츠 같은 거 너무 좋아해. 견과류, 드라이 후르츠, 드라이 과일, 드라이 망고, 바나나, 귤, 파인애플 막 이런 거 말린 거 다 좋아해.
오늘 여기에 점 찍어봤어요. 응! 맞다. 어제 썼었던 립밤 있었잖아요. 그거 말고 오늘은 다른 거 썼어요. 이거. 이 립밤 새로 꺼냈어요. 아직 많이 안 썼는데 이렇게 써봤어. 쓰고 있어 지금. 너무 좋아. 이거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좋죠? 응. 아니 아까 하루나랑 같이 퇴근했었는데 막 하루나가 언니 뭐 해요? 놀자 해가지고 근데 나 버블 라이브 할 거야 해서 왔어. 그래서 라이브 끝나고 연락할게 해서 항상 뭐하고 노냐면 영상통화요. 영상통화를 하고 놀아요. 今日めっちゃ女やん。どういうことや。いつも女の子っぽいけど今日はもっと女の子っぽいですか？なんかピンクだからかな、ニットが。朝から何も食べてなくて何食べたらいいと思う？朝から何も食べてなかったらお腹が空きすぎてちょっとなんかちょっと気持ち悪いかもしらんから、月の今のバイブやったらサムギョプサルを勧めますが、ボッサムとかどうですか？あ、나 보쌈 보고 보쌈 먹고 싶어. Cute baby. 빠오빠오 빠오빠오 제 빠오빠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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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오빠오. そうよ。お腹すぎすぎたらね。月저녁 먹었어? 나 저녁 아까 그 팬사하기 전에 샐러드 먹었어. 츠키 hi hi. 아니 진짜 츠키 왜 이렇게 귀여워? 나 귀여워? 고마워. 아니 머리 오늘 팬사템 머리 이렇게 쓰는 거 많아가지고 볼륨이 없어졌어.
하루에 한 끼 든든하게 먹어줘요. 알겠어요. 맞아, 팬사 때문에 너무 귀여웠어. 오늘, 왜냐면 오늘 내가 처음으로 트리를 팬사템으로 받았어요. 트리. 크리스마스 트리가 팬사템에 와가지고 트리를 가지고 옆에 그 산타 토끼 있었어. 트리, 응. 트리. 맞아. 응. 트리를 옆에다가 세워놓고 터키 산타가 돼서 맞죠? 좋아, 좋아, 좋아. 月ちゃんほんとかわいい。実際に会ったらもう気絶しちゃいます。気絶。気絶しないよ、大丈夫。なんかね、머리가ね, 이상해요, 지금. 마음에 안 들어요. 이렇게. 어? 가르마를 바꿔볼까? 안 되네. 안 되겠다. 머리숱이 이거 윗만 많아요. 저는 아래숱은 진짜 없어요. 윗만. 왜냐? 아래는 제가 끊겨가지고 없어요. 위에는 이거는 탈색 후에 자란 머리들이어가지고 너무 건강한데 아래는 진짜 없어요. 진짜 이렇게도 없을 거예요. 이렇게. 진짜 숱이는 잘 계산해서 정리를 해야 돼요. 진짜 많이 없어질 수 있어. 미리브 밥 먹었어요? 혹시 신기해요. 그 수아 언니인가? 수아 언니예요?
아니죠? 안 먹었어? 왜? 아니, 수아 언니가 오늘 이 옷이 보자마자 또 이런 옷을 어디서 사? 막 이래가지고. 수아 언니인 것 같은데? 국밥 맛있겠다. 국밥 먹고 싶어. 수아 언니 뭐 해요? 맛있다, 이거. 예쁘지 않아? 나 너무 좋은데? 아니야, 오늘 핑크 패딩이랑 같이 입었단 말이에요. 핑크 슈즈랑. 너무 귀여워. 나 전혀 안 먹을 것 같은데? <laughs> 츠키랑 잘 어울려요. 고마워요. 언니 뭐 해요? 추천 치크 블러셔? 너무 많은데? 지금 하고 있는 거는 3 컨셉트 아이 3CE 무드 레시피 베이스 블러셔 모노 핑크예요. 근데 리리바이레드, 저는 리리바이레드 블러셔를 좋아해요. 그러니까 이런 색감 너무 예뻐. 이거는 은은한 핑크인데 엄청 이거 어떻게 나오지? 이렇게 어떤 색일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너무 예뻐요. 그래서 저는 코랄, 그냥 핑크 베이지, 약간 뭐 그런 좀 차분한 톤을 좋아해서. 뭐 또 없나? 뭐 소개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아무튼 이랍니다. 수아 언니 왔어? 갔나? 팬사 오늘 팬사에서 입는 옷이 아니에요. 수아야 밥 무람. 밥 안 먹었대 언니도? 언니 이제 먹을걸요? 저 뭐 먹지? 그냥 배고프면 시켜야겠다. 팬사인 때는 사보 아니었어요. 오늘 사보 아니에요. 응. 저 밥 먹고 있다니까요? 아, 진짜요? 뭐 먹어요, 언니?
음. 회사에서 사복 입은 적이 있나? 없는 것 같은데. 어? 마라탕 겉밥? 대박. 언니, 제가 마라탕 먹고 싶어가지고 지금 먹고 있는 거예요? 맛있겠다. 나? 사과. 말린 사과. 언니랑 <laughs> 이거 수아 언니가 준 거 아니에요. 수아 언니가 준 거는 어제 제가 소개한 그 올레오 초콜릿. 치킨 나도 먹고 싶어. 치킨야, 긱시카 안경 판매처 좀 알려주세요. 비밀이면 말고. 긱시카 안경? 어떤 거? 공항에서 제가 꼈던 건가? 아니면 그 갈색 건가? 제가 찾아서 알려줄게요. 어디 거였더라? 인터넷에서 샀어요. 인터넷에서. 네요. 그거 마음에 들어요? 그때 한 번 사서 안 썼는데. 커플이네. 나 안경? 근데 난 안경을 진짜 잘 잊어버리고 잘 부시거든? 그래서 지금 남고 있는 안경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3개? 13개, 14개 정도. 13개. 근데 많이 안 써. 어. <laughs> 지금 먹으려고 지금 열려고 했는데 반대로 열었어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반대로 들었어요. 지금 다 나왔어요, 지금. 진짜. 기특해요, 매형.
없어졌어요. 위험해. 맞아요. 저 챙겨주셔야 돼요. 저 진짜 위험하거든요. 아, 인스타 피드 올려야 되는데 뭐부터 올려야 될지 진짜 모르겠어. 진짜 빨리 올리고 싶은데. 빨리 올리고 싶은데 올리는 사진이 너무 많아서 진짜 뭐부터 올려야 될지 모르겠어. 아, 맞다. 그거 얘기했나? 제가 아니 마블에서 말했잖아요. 그 에어팟 4 제가 그거를 일본에서 발매가 시작하자마자 제가 일본에서 샀거든요. 한국에서 발매하기 전에. 근데 그거를 이제 가지고 있었어. 근데 투어할 때 제가 마블에서 보냈잖아요. 케이스가 없어졌다고. 응. 근데 그 다음에 얘기가 있어. 오늘 만났던 밀리바한테는 말한 적도 있는데, 아니 제가 그거를 잊어버렸으니까 케이스를 이제 다른 멤버 걸 빌려가지고 케이스를 충전을 하고, 그리고 아침에 그거를 이제 빼고 한쪽을 끼고 했었는데 그대로 한쪽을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케이스도 없고 한쪽만 있는 상태가 돼버렸는데 케이스를 찾았다고 연락이 와가지고 케이스가 생겼어요. 케이스가 생겼는데 한쪽이 없어진 거죠. 그 사이에. 케이스를 잊어버린 그 하루 사이에 제가 한쪽을 잊어버려가지고 근데 케이스가 돌아온 거예요. 그래서 케이스가 있고 한쪽이 없는 에어팟이 돼버렸던 거죠. 제가 버스 이동을 했는데 버스에서 떨어졌었대요. 확인해달라고 하니까 있었다고 연락이 와가지고. 근데 제가 그냥 가만히 그냥 놔둬 있으면 에어팟도 잊어버릴 일이 없는데, 그리고 호텔 그냥 방 안에서 잊어버렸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니었나봐, 운이 안 좋았나봐 해가지고 포기해서 지금은 한쪽이 없는 에어팟 완성됐어요. 이제 진짜 안 돌아와. 진짜 모든 잊어버린 물건들이 나한테 돌아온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진짜 이번에는 안 돌아오더라고. 그래서 그냥 마음 먹었어. 그냥 아, 이번에는 안 됐던 거구나. 어쩔 수 없지. 좋은 일이 생기겠다. 이렇게 끝났어요. 그래서 줄 이어폰 쓰잖아요. 저 헤드셋이랑 줄 이어폰. 어쩔 수 없지 뭐. 아, 오늘 이 헤어 미스트 썼어요. 오늘 이거. 이거 많이 안 썼어요. 이 정도만. 제 최애 향수가 아니어가지고. 제 최애 향수는 아무도 모르는 제 너무 특별한 향수인 거 알죠? 향 이름? 헤어미스트 도선 이요. 헤어미스트 도선입니다. 도손. <laughs> 네, 죽기 전에 알려줄 수 있어. 안 돼! 진짜 안 알려줄 거야. 나 내일 팬사 갈 때 제가 뿌리고 올게요. 잘 뿌리고 올게요. 제가 다른 향수, 최애 향수가 생기면 알려줄게요. 어때요? 그러면 그 약속을 합시다. 제가 이 지금 쓰고 있는 향수 말고 다른 최애 향수가 생긴 순간 알려줄게요. 어때요? 어때? 오케이? 왜냐면 제가 그거를 같은 향수를 쓴 사람을 본 적이 없어. 진짜 지금까지 한 명도. 그리고 그 향을 맡아본 적도 없어. 저 8시 되면 갈게요. 최애 향수 없어요? 추천은, 딥티크도 괜찮은 것 같고, 조말론도 괜찮은 것 같고, 저는 티파니앤코 향수를 이번 여름에 엄청 많이 썼었던 것 같아요. 티파니앤코. 아, 그리고 가을 되면 바바리. 가을, 겨울 될 때는 저는 바바리 향수를 자주 써요. 바바리. 이제 갈게요. 뾰. 그러면 나는 가볼게요. 사랑해. 안녕. 짧은 시간이었지만 잘 자고 맛있는 거 먹고 밥 먹고 안녕. 알겠지? 빠빠이.